응. 놀롬 점사 중.
안으로 들어오세요. 저, 저 안으로 몹인 대로. 근데 저 목 바꿔려게.
이퍼, 이퍼, 이퍼.
자, 체크.
배.
알아칠 중.
누나
배, 벨트 풀었어요, 형님.
어, 자, 육만 오천.
그거 온다.
스턴.
지금 나 그랬어.
서턴해요, 애들.
놀롬 풀었어.
어.
괴롭다.
야.
바꿔, 배.
애들 배틀, 애들 배틀.
아케인, 아케인, 아케인.
바꿔, 배. 벨트 프.
바람이.
애들 배틀.
가람
다이.
배틀하고 남,
풀었어요.
폭풍 엑셀.
배틀하고 나만 때려.
바꿔, 배.
파월.
와.
다시 바꿔, 배.
퍼지.
응.
다이. 바꿔, 배.
이퍼, 이퍼, 이퍼.
벨트 프. 바꿔, 배.
브레드 없어졌어요. 여기 올 수도 있겠다.
핸드.
바꿔, 배.
자.
벨트 프.
응.
다이. 바꿔, 배. 벨트 프.
쌤, 저거 쌤.
어.
쌤이고.
아이고, 뭐.
어, 쌤이요, 선생님.
아케인 까고.
아니, 우리 열쇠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안 써도 될 거, 쓰지 마세요. 별로 그거 없다.
내 앞에 애들 찍을게.
바꿔, 배. 벨트 프.
조심.
와, 지금 마비 좀.
아웃 풀고.
스턴 때문에.
어.
스턴 때문에.
응.
네.
자, 일 퍼지.
격수형 사이로 오세요.
응.
여기 내 있는데.
네.
십자가
내가 죽였어. 와,
누나
일어났지.
씨.
풀었어.
애들 동구형.
바꿔, 배.
어딘데, 그러면.
무적.
이퍼.
자.
무적까지
발 일러요.
다시 바꿔, 배.
할게요.
발 일러요.
벨트 프.
무, 나 무적까지.
나 마인드.
어.
자, 다음.
꾸지라 배틀 좀 해라.
바꿔, 배.
무적. 배틀 달래.
또.
자, 바꿔, 배.
배틀 안 할게요, 그냥. 불애들 올 거야.
자, 그리고.
브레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애들.
바꿔, 배.
브레드 도착.
어.
자.
바꿔, 배.
알아치 풀었어.
바꿔, 배.
음.
자, 일 퍼지.
저리 왔어.
배. 자, 바꿔, 배.
배틀.
이퍼.
캐스팅.
배.
이퍼, 이퍼.
죽고.
다이. 바꿔, 배. 자, 바꿔, 배.
핸드.
죽고.
애들 샘플.
이 씨발 육만이 되지.
다시
나 핸드.
형, 우리 아무것도 없어, 이제.
일어났다. 십자 일어나,
애들
자, 바꿔,
십자.
너무 많아.
배.
형, 우리 생조 아무것도 없어요.
인생 문제 올려봐, 한번.
대기야, 스킬 중지! 올렸어요.
아이고, 나.
대기 해주세요.
자, 일단,
잠시만, 네, 그거 할게요. 네, 일어났어요.
엑셀.
형, 이걸 싸우겠다고 애들 내 팟인데.
안으로, 약간 안으로.
어.
자, 바꿔, 배. 벨 듀프.
죽고.
다, 자, 바꿔, 배.
일 퍼지.
음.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내가 도세요, 돌아. 내 있는데 돌아, 그냥.
자.
이퍼.
자, 바꿔, 배.
애들 배틀, 애들 배틀.
어.
애들 배틀.
혈가 보는 중.
분애들 배틀이에요.
콜, 바꿔라, 그럼.
어.
콜.
콜.
아.
자, 일 퍼지.
땡기러 온다.
퍼지부터 빨리.
응.
자, 벨. 벨 때리생이.
지금 뼈자리, 뼈자리.
육만, 육만, 육만.
이퍼.
놀러옴 체크.
바꿔, 벨. 벨 듀프.
자, 우리 보죠.
벨.
응.
자, 바꿔, 벨. 벨을 캔슬.
무적.
아니야, 지금 교전하고 있어.
안 따였어요.
무적.
음.
사 초, 삼 초 전.
어, 내 크리스탈이다.
자, 바꿔 벨, 벨 듀프 들어왔어, 형님.
응,
어시.
음,
자, 바꿔 벨, 벨 듀프 들어왔어요.
자, 퍼시 좀 조금 늦게 할게.
응,
벨, 형님.
십육만, 십육만인데?
애들 파울이다, 파울.
아, 아, 아케인 했구나, 아케인.
자, 일 퍼지, 일로.
예.
오케이.
응.
계속 때리세요, 그냥. 콜.
앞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자, 벨요.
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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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표 오빠, 아, 빨리.
백성.
자, 벨, 벨, 벨 듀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풀었어, 풀었어.
자,
칠, 칠, 칠만 칠천.
어.
형님, 가자, 가자. 자, 벨.
아, 스턴 개새.
아따, 진짜.
앞으로 따라, 앞으로 따라.
어, 오만인데, 오만인데.
샘프.
징표형 버리고 앞으로 따라.
지표 가.
벨.
아이씨, 꼬리.
콜.
응.
자, 바꿔 벨.
일로 불스 형.
벨 듀프, 벨, 다이.
뭐?
이퍼.
칠만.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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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바꿔 벨.
알았지, 알았지, 조심, 알았지.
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지금 입구질이라 점사가 심해.
자, 바꿔 벨.
어, 어,
바꿔 벨.
자, 보죠.
벨요. 어, 잘못 찍었나?
어, 잠깐, 잠깐.
원자.
어.
풀고, 언니리 풀고.
빨놈들아.
이다.
자, 벨요.
캔!
캔.
안 뺐어.
나 바로 마인드.
더블 까고요.
어.
자, 벨. 벨 나눴어.
가, 새끼야. 이만 구천. 삼,
퍼지.
다이.
오, 오만 이천.
불빛나 마비 걸어놨어.
자, 바꿔 벨. 별.
별업.
이퍼.
팔 땄어, 팔 땄어.
저려버리세요, 벨.
직.
바꿔 벨.
불빛나 밟을게.
네.
새끼야.
헤드 팔.
자, 우리 보죠.
바꿔 벨.
불산스 일어나요.
팔.
불산스 일어났어.
부산수 줄게.
바꿔 벨.
야시, 야시, 야시.
벨 듀프.
불빛나?
콜.
에이씨.
아이고, 놓쳤다.
이동, 이동.
어이구.
앞으로 좀 가요. 우리 박지,
와.
퍼지.
박지는데 말고.
레드 배트.
자, 벨. 벨 듀프. 들어와서.
레드 배트 했어.
점사야?
아.
애들 배틀 중.
어.
우리 공성 없잖아.
파울 했어요.
없잖아.
이퍼. 우리 파울 올라와 있어.
야.
바꿔 벨.
어? 계속, 계속 당해, 계속.
파울 올라와 있다고.
바꿔 벨.
지금 아라치 팔 없어요. 아라치 테크 좀, 형님.
핸즈,
아니, 아니, 괜찮아.
벨의 캔슬.
핸즈 중.
헤드 쌤.
애들 샘플. 누구?
나 셀, 뭐냐, 크리스탈.
벨.
응, 풀었어.
아이, 다, 다 받았는데.
어.
다 바꿔 벨. 벨 듀프.
자, 일 퍼지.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네, 언니 무적까지.
그렇지.
어, 일 퍼지.